자, 다 매달았어요. 24개. 자, 24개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아, 이쁘죠? 자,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올해도 이렇게 풍성한 메주가 주렁주렁 열렸군요. 이제 보름, 아니, 한 달 띄우고 정월 보름날 장을 담그겠습니다. 오지죠, 오죠. 오지입니다. <laughs> 볏짚과 발효균, 그리고 이렇게 발효균들이 봐요. 하얀 발효균들이 이쁘게 폈죠? 볏짚에서 나오는 거지, 이게. 자, 올해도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. 겨울밤, 동지 섣달 긴긴 밤에 이렇게 이제 정월 보름날 장을 담으면 또 맛있는 장이 익어가겠죠. 올해는 유득이도 춥고 막 오늘도 지금 눈바람이 불고 있어요. 나무 많이 해놓고 지금 이렇게 메주를 쓰고 있습니다. 메주를 달아맵니다.
나와가지고 불러주고 그걸 기초로 해서 둘이서 다리끼리 비교하면서 네가 발표 나니까 이렇게라고 뭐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보냈다기보다는 사전에 보도자료가 만들어져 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에요.
자, 메주를 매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만들었어요. 이렇게 지금 다 매달고 있거든요. 하나씩 이렇게 쫙. 자, 이렇게 새끼 꼬아서요.
그 보도자료가 도대체 언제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수사를 통해서 밝혀낼 일이고요.
자, 이렇게 해서
그리고 최상목
이렇게.
우리 대행은 이미 F4 회의가 열리기 전에 윤석열이 준 쪽지 문건 읽고 왔고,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렇게 계엄 대응 대비책을 얘기한 거 아닙니까?
자, 오, 정정아. 왜 그래?
그리고 뭐 설령 그 쪽지를 사전에 자기가 그냥 차관보한테 줬다고 하더라도 그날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엄 대응 문건, 계엄 대응 책을 얘기를 하는데, 아, 오늘 계엄 대응 책 얘기하는 가운데서 얘기하면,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자, 이렇게 묶고요. 후차 이렇게. 네. 한 번 더.
그 대통령한테 준 쪽지 있지. 그 저기 차관보가 배석을 했었거든요. 그럼 차관보한테 그 아까 내가 맡겼던 쪽지 좀 가져와봐 이렇게 얘기한 게 상식적이죠. 그래서 사실상 최상목은 저 무제한 유동성 공급 확대를 발표하기 전에 이 계엄 쪽지를 읽어봤고 따라서 계엄 쪽지에 따라서 그 최상목은 계엄 내란 중요인물에 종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.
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한 가닥, 두 가닥, 네 가닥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한 가닥, 두 가닥,
그리고 이복현은 그 계엄의 성공을 위해서 F4 회의에 대비해서 미리 보도자료를 만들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.
세 가닥,
이 부분들에 대해서 검찰이든 경찰이든 수사 다시 해야 된다.
네 가닥, 한 가닥, 두 가닥, 세 가닥, 네 가닥.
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
자, 지금 검찰에서는 이복현에 대한 수사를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자기네 시선 때문이겠죠. 그런데 이복현, 최상목에 대한 수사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.
지금 분명히 전일 과장의 입을 통해서 금감원 실무자가 그 자리에 와 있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금감원 실무자는 거기 왜 와 있으며 금감원 실무자가 거기 와 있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복현 금감원장에게도 보고가 됐을 겁니다. 모를 리가 없습니다.
<laughs>
자, 이런 내용들 저희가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윤석열의 체포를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.
이렇게 해서,
왜 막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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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최상목이 그날 윤석열에게 약점이 잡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이거를 저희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오늘 긴 시간인데 오늘 사실 좀 그 강만수 얘기까지 좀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더 이상 안 돼서 다음으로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. 뉴탐사의 유튜브를 통해서 또
자, 이렇게 길게
기자님들께서 더 많이 주변에 좀 알릴 수 있도록 역시 기사로 작성해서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. 뭐 의원들한테도 좀 많이 알려주시고요. 또 왜냐하면 국회에서 현안 질의할 때도 뉴탐사 보도가 제법 인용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싹
그래서 알고 계시는 국회의원들에게 좀 많이 알려주시면 또 이런 진실들을 파헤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자, 이제 매달아 볼까요?
시민 여러분, 추운 날씨인데도 사실 뭐 윤석열 체포가 안 되는
자, 매달아 볼까요? 이렇게 됐습니다. 하나 더 차곡차곡. <laughs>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메주가 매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지금 이렇게 꼬실꼬실하죠? 다 매달렸어. 다 말랐어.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달 동안 띄우고요. 이제 정월 보름날, 예, 1월 보름날 메주를 담습니다. 좋죠?
일단은 소환을 했고요.
이뻐요.
그대로 나오도록 소환을 했고 만약에 안 나오면
<laughs> 구들방이 따뜻합니다.
할 수 있겠는데 그거 안 되면 현장
이제 드디어 메주가 매달리네요. <laughs> 이렇게 딱 대나무로 딱 해서
지금 구속돼 있는 사람들은
충분합니다.
충분하다는 건 그렇죠.
<laughs> 자, 이렇게 묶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먼저 여기를 딱 밟아 이렇게 꺾어줘야 돼. 꺾어줘야지 안 풀어지는 거야. 네 가닥에서 정확히 네 가닥은 나눠요. 너무 한쪽으로 많이 하면 안 돼. 네 가닥으로 딱 폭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폭설이 쏟아지고 있어요.
조태열 외교장관은 접어서 안 줬다고 했어요. 그런 얘기 안 했어요.
그렇지.
근데 최상목만 유독 접어서 줘서 자기는 못 보고 있었고 그걸 꼬깃꼬깃 가지고 있다가 F4 회의하기 직전에 차관보한테 줬다.
그렇지. 딱 두 개, 옳지.
그게 뭐 그게 주머니에 있으면 안 됩니까?
그 다음에
그게 그 문건은? 그게 무거워요?
이렇게,
부담이 돼요? 그걸 주머니에서 꺼내서 그걸 차관보한테 맡겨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
그렇지. 이렇게. 이렇게 딱, 옳지.
상식적으로.
됐어. 그 다음에 아니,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.
계엄 문건을 알고 비밀을 알고 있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. 한 사람은 저희는 정진석, 임종석 부부라고 부르죠.
그럼 이리 올리고. 그렇지. 이제 꼬아요.
정진석 비서실장. 자, 표정 딱 보십시오. 뭐 종이를 접었다고?
꼬아 나갑니다.
뭐 이런 표정이죠. 자, 형님 죄송합니다.
그렇지.
최상목. 네, 그리고 윤인대 기재부 차관보.
네, 쪽지를 전달받아서 보관하고 임시로 보관하고 있었다는 그 사람입니다.
그렇죠.
네.
이 세 사람은
시간 게 그 시간대잖아요. 10시 40분이나 50분 때.
자, 새끼를 꼬고 있습니다.
10시 그 아마 정확히는 제가 지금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.
새끼를 잘 꼬아서
네, 쫓겨나서 답변하신 거 보니까 네, 시간이 그렇고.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새끼 입고 왔어요.
그러면 그 불과 한 1시간 정도 남짓밖에는 안 되는데
<laughs> 볏짚을 이렇게 갖다 놓고.
그걸 다른 저 한국은행 총재 비롯해서 금감원장, 금융위원장 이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그 1시간 만에 그런 F4 회의 소집이 가능한가요? 그 야심한 시간에?
예, 바로 그냥 정말 급하다고 그러셔서 저희도 정말 급하게 엄청나게 긴급하게 연락을 돌렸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래서 이제 우연히 최대한 빨리 와서 회의를 이제 1시간이 11시 40분이면 모르겠는데
<laughs> 잘한다.
예.
처음서부터 시간이 정해져 있던 것은 아니었나요, 그러면?
아니죠. <laughs> 예.
그러면 그때부터 연락을 했다고.
그게 어떻게 정해질 수 있나요? 예, 예. 연락을 갑자기 받고 위에서 하나하나 내려와서 빨리.
메주가 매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차곡차곡 대나무 삿대에
상황으로 상황이 아니고 저희
몇 개 안 남았네요.
근데 이제 뒤에 보면 저
잘 띄었죠? 하얀 곰팡이도 나오고
보도자료 회의
잘 띄었어요. 이 정도면 이제 아주 맛있는 메주가 돼요. <laughs>
그건 자기가 보도자료를 만든 게 아니고 자기가 그 불러준 내용을 사무관한테 보내서 사무관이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했다 이렇게 얘기하죠.
자, 잘하고 있습니다. 겨울밤에 지금 눈이 오고 있거든요, 밖에는. 그래서 구들방은 따뜻합니다. 아이, 따뜻해. <laughs>
아니면 40분에 끝나서
메주와 볏짚의 향기.
그 회의 내용들을 전달받아서 그걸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했다.
맞습니다. 또 한번 메주를 엮으러 갈까요? 이제 42년 유기농 볏짚이죠. 42년. 사람들이 잠깐, 자, 탁 틀어서 한 번 더 꼬아주고. 오, 역시 오케이. 한 번만 더 해주고 이제 새끼를 이제 이어줘요. 새끼 잡아줘 이제. 아니, 요 정도 세 개씩, 요 정도씩 한 번에. 그렇지, 그 정도 잡아야지. 자, 이제 이쪽 반대편 한 번 더. 자, 그 정도 잡아야 됐네. 자, 이제 이어나가면 돼. 잘했습니다. 오, 예, 맞아요. 그대로 꼬아 나가요. 옳지. 잘합니다. 잘하는데? 그게 이제 완성이 되겠는데, 끝까지. 잘했다. 옳지. 싹. 그렇지. 오, 이제 드디어. <laughs> 잘 해내고 있어.
아, 쉽지 않아요.
잘 해내고 있어. <laughs>
쉽지 않아요.
길게 쭉 꼭대기까지. 야, 잘한다.
쉽지 않아요.
쉽지 않지.
쉽지 않아요.
이런 거 하나 해내기가
우와.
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
우와.
<laughs> 안도라라는 나라가 있구나. 안도라. 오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자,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완성! 다라메로 갑시다.
갖고 간 거지. 하나 보여주면서 이게 진짜 30년산 모래통에서 꺼낸 그 마오타이랑 맛을 보여주니까 그럼 내가 그동안 10년 동안 먹어온 건 뭐냐?
자, 이제 2개 남았습니다. 내가 볼 때는 마오타이, 아유, 지저분해.
내가 이렇게 고위 장관부로 난 10년산도 안 먹어.
중국 마오타이 다 지저분하게 만들어.
최소 20년산, 30년산만 먹는데 지금까지 먹어온 거랑 맛이 다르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?
안 먹을 거야. <laughs> 나는 안 먹을 거야.
이 양반이 열받아서 진짜 5년 전에 산동성 전체에서 가짜 마오타이를 완전히 박멸을 해버렸어요.
송 작가나 먹어라. <laughs> 가짜가 너무 많고, 응? 그 만드는 과정이 막 이 땀, 예?
공장들을 찾아가지고 가짜 맛을 공장. 왜냐면 지가 20년을 맞아.
막 그냥 삽으로 퍼서 하고 막 완전히 그냥 땀 범벅
분해가지고. 그래서 산동성에 있던 수없이 많은 술 공장들이 가짜 마오타이를 다 때려엎고 새로운 술을 만들기 시작한 거야.
지저분해, 지저분해. <clears throat> 가짜가 너무 많고, 그지?
그러면서 산동이 새로운 술의 메카가 됐어요.
가짜가 너무 많아.
이게
2개 남았죠?
그동안 유명했는데 그 좋은 기술로 갖고 가짜 마오타이만 만들다가 근데 그게 아주 사라지고 산동성 술이 전국에 있던 술을 통합할 수 있는 정치적 계기가 된 거예요.
2개 남았습니다. 아, 드디어. 자, 후식으로 홍시를 먹고 있습니다. 아, 야, 봉황시.
어떻게 보면 잘 된 거네요. 이게 헤프닝이긴 한데 그만큼 술에 대한 중국의 어떤 큰 또는 그 경제적으로 미치는 큰 영향을 말할 수 있는 거죠.
<laughs> 자연드림에서 가져온 봉황시. 겨울밤에 먹는. 다 했네, 이제. 자, 조금 남았습니다. 이렇게.
우리 빼가.
맞아요, 맞아요. 그거예요. 산동의 화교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자기들 술을 가져왔거든. 그 산동의 술 이름이 흰백자에 하늘 건자거든.
중국산 술은 내가 보니까 이 위생이 문제가 많아.
백간이었어요.
위생.
그러면 저보세요.
위생.
이거 뭐 200일 천안지 모르겠죠. 자, 그러면 빠이깐이거든요.
만드는 과정에서 위생이 안 좋아.
빠이깐인데 산동 사람들은 그 우리 불화입니다.
그래서 먹고 나면은 탁해, 탁해.
깐에다가 밑에 받침 날라가고 그러니까 빨깔이거든요. 산동 사람이 와서 그렇죠. 야, 너그 술 이름 뭐냐 이거. 우와, 목구멍이 막 타는 거야.
자, 겨울밤에 이렇게 메주를 다 만들어 완성했습니다. 이제 한 달 있으면은 정월에 담습니다.
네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름이 백근아강 빼간이거든요.
자, 먹어볼까요?
그 산동은 원래 독한 그 술로 유명해서 그래요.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빼간이 중국 술 이름 아닌가 아니고 그 지역 이름.
백간이라고 하지, 백간. 그러니까 이제
그럼 베이징은?
우리가 배갈 그리지, 배갈. 하얀 증류주.
공인인수 때문에 하는 일이 없어졌죠. 넌 영원히 모를 거다.
백간 그래도 빼갈 그러는 거야.
내 돈 찾는데 돈 드는 게.
이상하지 않아요? 당연한 일이 당연하게 된 거죠.
꿀떡, 꿀떡.
요즘 노인 걷기 정말 쉬워졌다. 아, 카드 덕분이지.
<laughs>
이제 엄카 안 써요. 내 카드 있으니까.
컴컴하네, 컴컴해. <laughs> 컴컴하죠? 오늘 이렇게 나무 많이 했어. 이렇게 겨울 든든한 소나무 하나 썩은 거, 아니 저기 마른 거 갖다가 이렇게 다 분해해 가지고 뜨뜻하게 지금 불을 떼고 있습니다. 자, 겨울밤의 묘미입니다. 지금 눈바람이 부네요. 올해는 정말 강추위가 왔습니다. 강추위가. <laughs>